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감출 것 없네. 내 맘과 정성 다해 주 바라나이다.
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감출 것 없네. 내 맘과 정성 다해 주 바라나이다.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나 염려하지 않아도 나 염려하지 않아도 내 쓸 것 아시니 오직 오직 주의 얼굴 구하게 하소서. 예, 주님 이해할 수 없을 때라도 감사하며 날마다 순종하며 주 따르오리라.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오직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내 모든 삶 당신 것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예 아버지 온 맘 다해 내 모든 삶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샬롬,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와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기도하고 간구하는 모든 것들 위해 응답의 열매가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 내비게이션은 에스겔 사십이 장 경계입니다.
그가 나를 데리고 밖으로 나가 북쪽 뜰로 가서 두 방에 이르니 그 두 방의 하나는 골방 앞 뜰을 향하였고 다른 하나는 북쪽 건물을 향하였는데 그 방들의 자리의 길이는 백 척이요 너비는 쉰 척이며 그 문은 북쪽을 향하였고 그 방 삼 층에 회랑들이 있는데 한 방의 회랑은 스무 척 되는 안뜰과 마주대하였고 다른 한 방의 회랑은 바깥뜰 박석 깔린 곳과 마주대하였으며 그 두 방 사이에 통한 길이 있어 너비는 열 척이요 길이는 백 척이며 그 문들은 북쪽을 향하였으며 그 위층의 방은 가장 좁으니 이는 회랑들로 말미암아 아래층과 가운데 층보다 위층이 더 줄어짐이라.
그 방은 삼 층인데도 뜰에 기둥 같은 기둥이 없으므로 그 위층이 아래층과 가운데 층보다 더욱 좁아짐이더라. 그 한 방의 바깥담, 곧 뜰의 담과 마주대한 담의 길이는 쉰 척이니 바깥뜰로 향한 방의 길이는 쉰 척이며 성전 앞을 향한 방은 백 척이며 이 방들 아래에 동쪽에서 들어가는 통행구가 있으니 곧 바깥뜰에서 들어가는 통행구더라. 남쪽 골방뜰 맞은 쪽과 남쪽 건물 맞은 쪽에도 방 둘이 있는데 그 두 방 사이에 길이 있고 그 방들의 모양은 북쪽 방 같고 그 길이와 너비도 같으며 그 출입구와 문도 그와 같으며 이 남쪽 방에 출입하는 문이 있는데 담 동쪽 길 어귀에 있더라. 그가 내게 이르되
좌우 골방뜰 앞 곧 북쪽과 남쪽에 있는 방들은 거룩한 방이라. 여호와를 가까이하는 제사장들이 지성물을 거기에서 먹을 것이며 지성물 곧 소제와 속죄자와 속건제의 제물을 거기 둘 것이니 이는 거룩한 곳이라. 제사장의 의복은 거룩하므로 제사장이 성소에 들어갔다가 나올 때 바로 바깥들로 가지 못하고 수종들은 그 의복을 그 방에 두고 다른 옷을 입고 백성의 뜰로 나갈 것이니라.
그가 안에 있는 성전 측량하기를 마친 후에 나를 데리고 동쪽을 향한 문의 길로 나가서 사방 담을 측량하는데 그가 측량하는 장대 곧 그 장대로 동쪽을 측량하니 오백 척이요 그 장대로 북쪽을 측량하니 오백 척이요 그 장대로 남쪽을 측량하니 오백 척이요 서쪽으로 돌이켜 그 장대로 측량하니 오백 척이라. 그가 이같이 그 사방을 측량하니 그 사방 담 앞마당의 길이가 오백 척이며 너비가 오백 척이라. 그 담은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구별하는 것이더라.
경계, 한 영역과 다른 영역을 구분하는 선 또는 영역입니다. 이것은 공간적으로는 구획을 나누는 테두리, 심리적으로는 개인의 정체성과 책임의 한계, 신앙적으로는 거룩과 속됨 사이의 선을 의미합니다. 이 경계는 삶의 다양한 차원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물리적 경계는 성전의 외벽이나 구획처럼 외부로부터의 침입을 막고 거룩함을 구별해줍니다. 정체성의 경계는 나와 타인을 구분하는 자아의 선으로 내 감정과 타인의 감정을 분리하고 책임을 명확히 하여 내면의 안정과 자유를 지켜줍니다. 이 경계가 무너지면 심리적으로는 불안정한 정체성과 의존, 그리고 감정적 혼란을 겪게 되며 이는 영적 혼돈으로도 이어집니다.
실제적으로 심리학에서도 건강한 인간관계는 분명한 심리적 경계 위에서 가능하다고 말하며, 경계가 무너질 때 경계선 인격장애 같은 심각한 내면의 혼란이 발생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도덕적 경계는 옳고 그름, 진리와 타협 사이를 분별하는 선으로 말씀에 따라 결단하고 책임지는 삶을 가능하게 합니다. 관계적 경계는 타인과의 거리에서 자유와 존중을 지켜주는 기준이 되며 감정적 얽힘이나 통제에서 벗어나 건강한 친밀감을 가능하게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영적 경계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예배와 일상을 구별하고 말씀의 기준을 붙들며 세상의 소리에 휩쓸리지 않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영적인 경계를 세우는 삶입니다. 결국 경계는 나를 고립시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깊고 안전하게 관계를 맺고 더 분명하고 자유롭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해주는 믿음의 구조입니다. 경계는 단절이 아니라 거룩을 위한 초대이며 회복을 위한 통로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묻습니다. 너는 나와의 경계를 지키고 있느냐? 오늘 에스겔 사십이 장의 주제어는 경계입니다. 에스겔은 성전의 외곽 공간으로 인도됩니다. 그곳에는 제사장들이 드나들 수 있는 방들이 정돈되어 있고 성물이 보관되며 제사장들이 자신을 성결하게 하는 구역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성전의 중심은 아니지만 성전의 중심을 거룩하게 유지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경계 공간입니다. 이 장면은 마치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경계를 측량하시며 우리 삶의 테두리를 다시 세우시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너무 안으로 치우쳐 닫혀 있지는 않은지, 너무 바깥으로 흘러 타협하고 있지는 않은지, 그 구분은 성전의 구조를 따라 돌아다니며 경계를 다시 확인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열심보다 먼저 구별을 요구하십니다. 제사장들이 성전에서 어떤 일을 하기 전에 먼저 구별된 방에서 몸을 정결하게 하고 거룩한 것을 다룰 준비를 했듯이, 우리의 삶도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나아가기 전에 내면의 정돈과 관계의 정리가 필요함을 보여줍니다. 때로 우리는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사명이라는 이유로, 혹시 괜찮겠지 하는 타협으로 경계를 허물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경계 없는 열정은 언젠가 탈진하게 되고, 경계 없는 관계는 언젠가 무너지게 되며, 경계 없는 신앙은 언젠가 방향을 잃고 흔들리게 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묻습니다. 너는 너 자신과 타인의 감정을 구분하고 있느냐? 너는 옳고 그름의 선을 말씀 위에 세우고 있느냐? 너는 나와의 예배 시간을 일상의 소음과 구별하고 있느냐? 너는 지금 나와의 경계를 지키고 있는가?
하나님과의 경계는 우리를 억압하는 선이 아닙니다. 그분은 그 경계 안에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회복하게 하시며 자유롭게 하십니다. 하나님과의 거룩한 경계가 무너지지 않도록 그 선을 오늘도 마음 깊은 곳에서 다시 그어야 할 때입니다. 오늘 구약성경 읽기 내비게이션 하루 성경은 에스겔 사십이 장 경계였습니다. 이 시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경계를 세워주셨습니다. 그것은 우리를 막기 위한 것이 아니라 거룩하게 살 수 있도록 허락된 은혜의 질서입니다. 삶이 복잡할수록 경계는 흐려지고 감정이 예민할수록 경계는 무너지기 쉽습니다. 그러나 그럴수록 다시 하나님과의 경계를 분명히 세워야 할 때입니다. 이 시간 거룩을 위한 경계를 다시 세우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사랑의 하나님, 무너진 경계 속에서 삶이 혼란스러울 때 다시 말씀의 선을 따라 거룩의 질서를 세우게 하옵소서. 내 감정과 타인의 감정을 구분하게 하시고 말씀과 세상의 소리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옵소서. 관계를 지키되 무너지지 않고 사명을 감당하되 타협하지 않게 하시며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설 때 정결한 마음으로 그 경계 안에 머물게 하옵소서. 주님과의 거룩한 경계를 지키는 것이 곧 나를 지키는 길임을 믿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경계는 거룩을 지키기 위한 믿음의 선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음악이 마칠 때까지 자유롭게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동행하십니다. 주님 안에서 성령의 새 역사를 써내려 가시길 축복합니다.